이천이십오 년 꼭 알아야 할 유망 투자 트렌드 탑 쓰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유망 투자 트렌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일. 녹색 기술과 지속 가능성 투자. 여러분, 요즘 뉴스에서 탄소 배출 감축이나 이에스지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전 세계가 친환경이라는 키워드에 더 집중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특히 녹색 기술과 지속 가능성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선 장기적인 투자 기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왜 녹색 기술이 중요한가요? 세계 주요국들이 이천이십오 년 탄소중립 목표를 세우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기업들의 탄소 배출 규제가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유럽, 미국, 중국 등에서는 탄소세와 탄소배출권 거래제 같은 정책이 이미 시행 중이고 그 영향으로 재생에너지, 친환경 기술에 대한 투자 필요성이 급격히 커지고 있죠. ESG 환경, 사회, 지배구조는 이제 투자자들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 고려 사항이 되었습니다. ESG 등급이 높은 기업은 자본시장에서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있어요. 유망 분야는 무엇일까요? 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수소에너지가 주요 투자 대상입니다. 특히 수소는 미래의 연료로 불리며 급성장하고 있어요. 친환경 모빌리티, 전기차 이브이, 수소차, 그리고 최근 주목받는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기술이 있습니다. 에너지 저장 기술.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는 날씨에 따라 에너지 생산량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저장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여기에 해당하죠. 관련 기업, 테슬라, 전기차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 분야의 선두주자, 태양광 패널과 메가팩 같은 에너지 저장 솔루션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 미국 최대의 재생에너지 기업, 태양광과 풍력 발전에 집중하며 지속 가능한 에너지 공급을 선도합니다. 플러그 파워, 수소 연료전지 기술 개발 기업으로 수소에너지 산업에서 급성장 중. 퍼스트 솔라, 태양광 모듈 제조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 친환경 생산 공정으로 ESG 투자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브룩필드 재생에너지, 수력, 태양광, 풍력 등 다양한 재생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회사. 투자 팁. 녹색 기술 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더 안정적인 방법으로는 ESG 중심의 이티에프 상장지수 펀드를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글로벌 녹색 에너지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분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과 자동화 혁명. 다음은 우리가 지금 당장 실감할 수 있는 인공지능과 자동화 트렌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우리 삶 곳곳에 스며들며 경제의 중심축이 될 전망인데요. 왜 에이아이가 주목받을까요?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의 발전은 콘텐츠 제작부터 프로그래밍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말인즉 지금 투자하면 미래의 과실을 누릴 가능성이 크다는 것. 또 에이아이 기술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료, 제조, 물류 등 여러 산업의 비용을 절감하고 효율을 극대화하며 기존의 산업 구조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유망 분야는 무엇일까요? 생성형 에이아이. 예를 들어 고객 응대 챗봇, 콘텐츠 제작 도구, 프로그래밍 자동화 기술 등이 있습니다. 로봇공학. 제조업과 물류산업에서 로봇공학이 자동화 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또 의료용 로봇 기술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및 플랫폼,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클라우드 컴퓨팅을 활용한 인공지능 서비스 시장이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관련 기업, 엔비디아, 에이아이 및 데이터 센터를 위한 지피유 그래픽 처리 장치 시장의 선두주자, 생성형 에이아이, 자율주행, 메타버스 관련 기술에도 핵심적인 역할. 알파벳, 구글 모회사, 구글 클라우드와 딥마인드를 통해 에이아이 기술 개발에 적극 투자 중. 검색, 광고, 클라우드 등 다양한 영역에서 에이아이 활용. 마이크로소프트, 아주르 클라우드와 오픈 에이아이 챗 지피티 개발사와의 협력을 통해 에이아이 생태계를 주도. 오피스 제품군에 에이아이를 통합하며 생산성 기술에서 두각. 아마존, 아마존 웹 서비스를 통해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솔루션을 제공. 물류 자동화와 에이아이 기반 추천 시스템을 강화 중.
유아이패스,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알피에이 분야의 글로벌 리더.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하는 소프트웨어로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 투자 팁. AI 관련 주식 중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엔비디아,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있습니다. 또한 AI 중심의 이티에프를 선택하면 좀 더 분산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삼. 헬스케어 및 바이오테크. 마지막으로 헬스케어 및 바이오테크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해서 주목받을 분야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고 있고 팬데믹 이후로 사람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기 때문이죠. 왜 헬스케어 산업이 뜰까요? 인구 고령화는 헬스케어 서비스와 기술의 수요를 꾸준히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만성 질환 관리 및 노인 케어 솔루션이 중요해지고 있죠. 팬데믹 이후 디지털 헬스케어와 원격 의료가 대중화되었습니다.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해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기술도 급성장 중입니다. 또한 유전자 편집 기술은 희귀병 치료와 신약 개발의 가능성을 크게 열어주고 있습니다. 유망 분야는 무엇일까요? 유전자 치료 및 연구, 크리스피알 기술과 같은 혁신적인 유전자 편집 기술이 전 세계 의료 연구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원격 의료 플랫폼, 웨어러블 디바이스 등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의료 AI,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개발과 진단 자동화는 의료 비용 절감과 효율성 증대를 가져옵니다. 관련 기업, 화이자, 백신, 신약 개발 분야의 선두주자, 엠알엔에이 기술로 주목받으며 지속적인 신약 파이프라인 확장. 모더나, 엠알엔에이 기술을 활용한 백신 및 치료제 개발에서 두각, 암과 희귀질환 치료제를 포함한 다양한 연구 프로젝트 진행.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유전자 편집 기술의 선두기업으로 크리스퍼 케이스 나인 기술을 통해 유전자 치료 개발. 텔라닥 헬스, 원격 의료 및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을 제공. 팬데믹 이후 빠르게 성장한 원격 의료 분야의 선도주자. 인튜이티브 서지컬, 로봇 수술 시스템 개발로 유명한 의료기술 기업. 최소 침습 수술 기술을 통해 글로벌 의료 트렌드를 선도. 일루미나, 유전자 분석 및 sequencing 기술 개발의 글로벌 리더. 개인 맞춤형 의료 및 연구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 투자 팁. 헬스케어 산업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티에프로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헬스케어 관련 이티에프는 다수의 바이오테크 기업과 대형 의료기기 회사를 포함하고 있어 분산 투자 효과를 제공합니다. 추가 투자 팁. 이티에프 추천. 특정 기업이 아닌 포괄적인 투자 대상을 원한다면 아래 이티에프를 고려해보세요. 녹색 기술, 아이씨알엔, 티에이엔, 에이아이와 자동화, 비오티제트, 에이알케이큐, 헬스케어, 엑스엘브이, 아이비비. 이천이십오 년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팁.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가지 트렌드는 이천이십오 년 투자 시장을 이끌어갈 핵심 요소들입니다. 녹색 기술, AI, 그리고 헬스케어는 단기적인 흐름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지속될 장기적인 성장 산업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분산 투자와 시장의 흐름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자세입니다. 특정 산업에 몰빵하기보다는 이티에프나 펀드를 활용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